아주 좋아요. 자, <laughs> 지금 1도약 4번 360도 풀턴 동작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도약 4번 360도 풀턴. 자, 이 동작 같은 경우는 보기에는 동작이 아주 쉽지만은 줄을 넘을 때는 굉장히 미스가 많이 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줄의 모양 자체가 반듯하게 넘어와야지 내가 넘을 수 있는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일단 먼저 시연을 한번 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풀턴. 하나, 둘, 셋, 넷, 풀턴 해주시고, 네, 마무리하는 동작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풀턴 같은 경우는 자, 줄이 스윙의 바닥에 닿고 나서 그대로 손 자체를 내 눈앞에서 계속 보고 줄이 떨어지는 줄을 넘는 동작입니다. 자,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줄이 그대로 돌아가서 여기 180도 왔을 때 정확하게 만세 동작하고 비슷하게 줄을 올렸다가 내려주시는 동작입니다. 요 점만 유의를 해주시면 풀턴 동작은 완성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